Chunking에서 제가 이제 그 탈락을 이렇게 넣어놓으니까는 맞나 틀리나 뭐 이런 뜻이 있는데요. 저 생각은 이렇게 합쳤다라는 의미에서 chunking에 들어가도 될 것 같아가지고 음이 생략되는 경우, 뭐 우리도 말을 빨리 하다 보면은 그 이렇게 언어가 이제 그 짧아지는 그런 그 현상이 있는데 그런 것을 영어로 haplology라고 합니다. haplology. 좀 단어가 어렵죠? haplology를 여러분들께 치시면은 제가 이제 설명을 해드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예를 한번 찾아보세요. haplology는 주로 이제 그 brand name, 상표나 이제 어떤 그런 그 캐치프레이즈에 많이 나오는데 뭐 우리가 생활에서 쉽게 이제 하는 것은 주로 회화에 많이 나오겠죠. 그래서 papa를 pa, mama를 ma 이렇게 아이들이 많이 부르죠. 근데 library에서 브러리를 library 이렇게 브리 짧게, 그다음에 probably, probably 이렇게, 그다음에는 February, 러리, February, February 이렇게 하고요. 미시시피, 저는 참 미시시피 이 스펠링이 굉장히 재밌고 아주 이거 가지고 참 많은 그 놀이를 하는데 미시피 이렇게 단어를 짧게 하는데 알아듣는다는 거죠. 그러면은 pierce, 여기 pierce ear, earring인데 pierced earring, pierced earring 이렇게 합쳐졌어요. 그 다음에 굉장히 그 유명한 그런 그 chain store죠. Toys R Us라는 이런 그 상표라든지 bug be gone 해서 baygone이 사라지다라는 거니까 그 어떤 그런 그 모든 곤충이 사라진다. 그래서 bugs be gone을 이렇게 bygone을 좀 생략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또 할로윈 되면은 jack lantern 해가지고 Jack of Lantern에서 주로 가운데를 붙여가지고서는 그 음을 탈락시키는 이런 기법으로 해가지고 말을 재밌게 이제 신조어 같이 만드는 거죠. 그래서 Jack of Lantern 해가지고 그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놨던 그 자료에 보면은 호박이 이만해요. 그래서 할로윈 때 그걸 다 파가지고 이렇게 무섭게 한 다음에 그것을 등으로 이렇게 들고 다니는 것을 jack lantern 이렇게 하죠. 그 다음에 Land Lake 하면 Land of Lake를 of에서 Land Lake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 어떤 그런 상표를 쓰는, 거기 제가 로고 다 이렇게 놔놨는데 그런 걸 보시면서 아, 이게 of라는 것이 뭘 의미하는가. 그 아주 간단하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o'clock, 3 o'clock, 4 o'clock이라는 말을 잘 쓰시고 잘 아시잖아요. 바로 그것도 of clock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알게 모르게 언어의 어떤 그런 그 오미트된 거, 없어진 거 이런 것들을 상당히 많이 썼다라는 거, 그런 것도 우리가 언어를 할 때 여러분들이 조금 그렇게 업그레이드가 되려고 하면 그런 것까지도 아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